자, 안녕하세요, 조입니다. 오늘은 토큰을 모으고 보석을 녹이는 흑우짓을 해서 얻은 콜레트를 제대로 플레이 해보려고 합니다. 저번에는 트로피도 낮았고 스타파워도 없어가지고 그냥 맛보기로 조금만 했었는데, 오늘은 일단 가장 중요한 스타파워를 상점에서 구매를 했고, 트로피도 이제 이 정도면은 적어도 컴퓨터는 안 만나는 점수로 높여놔서 제대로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알림 설정 안 하신 분들 지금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해주셨겠지? 그럼 바로 일단 첫 판은 showdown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사실 이미 녹화를 50분 동안 했는데 갑자기 녹화 프로그램이 튕기더니 녹화가 날라갔더라고요. 이게 타이밍이 딱, 아, 이번 판하고 이제 녹화 끝내야겠다 했는데 바로 그 마지막 판에 녹화가 날라가 버리는 그지 같은 상황이 나왔습니다. 타이밍이 아주 기가 막히더라고. 뱀 들어와, 들어와. 이쪽, 그리고 이쪽, 그리고 이쪽, 그리고 이쪽. 잘 도망가네. 아, 무빙 쳐주면서 한 대, 두 대, 나이스. 야, 근데 <laughs> 아니 파워큐브를 어디까지 밀어둔 거야? 이거 먹으면 죽는 거 아니야? 아, 못 먹겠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위에 사람 있어가지고. 일단 로사는 만만하니까 로사를 잡아버리자. 와, 확실히 탱커는 그래도 잘 잡죠. 1등 노려볼만한데? 맥스 잡을만한데? 아, 일단 얘부터 잡자. 얘부터 잡고, 오케이. 근데 맞춰주고, 잠깐만. 하고, 가젯으로 밀고, 나이스. 오, 콜레트 좋은데? <laughs> 파워큐브 차이가 많이 나도 이게 콜레트 특성상 극복이 가능하죠. 이렇게 스타트 좋고. 엘프리모다. 와우, 데미지 세죠? 바로 밀치고, 나이스. 와, 탱커 잘 잡긴 한다 진짜. 오, 이게 콜레트의 진가인가? 업그레이드를 다 해놨어. 아, 이런 건 참 아쉽긴 하다. 데미지가 <laughs> 애매해. 오케이, 잡아주고. 밀어서, 어? 와, 잠깐만. 아, 죽었다 이거. 아, 씨. 아, 칼 2명 남았네. 칼싸움이다. 누가 이길까? 과연 4개짜리가 파워큐브 차이를 극복할 수 있을까?
다음화에 계속. 이렇게 다음 판. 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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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 한 대, 한 대, 한 대. 가젯! 나, 나이스. 마무리할 때 그 쾌감. 미쳤죠? 근데 그렇게 있으면은 언젠간 나와야 될 텐데. 와, 오케이. 둘도 바로 잡아버리고. 저거 한 대. 오케이. Showdown이네? 진은 웬만하면 이기겠죠? 이거 지기가 더 힘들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지는 게 더 힘들어, 이거는. 빨랑빨랑 끝내자. 편에 때려주고. 일로와. 아, 도망다녀. 바로, 오케이. 끝. 좋구만. Showdown 나쁘지 않아. 잡아주고, 밀어주고, 마무리는 가젯으로. 오, 깔끔. 얘까지 잡아. 오케이, 마무리. 뭐야, 또 진이야? <laughs> 야, 전판 진 아니야, 이거? 또 진이네. 가라. 그냥 가라. 못 이겨. 오케이. 야, 솔로 showdown 1등으로 계속하니까 점수가 개꿀이긴 하다. 10점씩. 엘프리모다. 엘프리모 바로 따라가. 아, 근데 이러면 좀 무섭다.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나이스. 엘프리모 이기죠? 따라가 봐야지. 야, 한번 무빙 싸움 해볼래? 1대1로? 에임 싸움? 내가 졌다. 미안하다. 하지만 바로 반격. 까비. 선공? 그럼 나 후궁. 제발! 아, 얘 누구야? 확인을 못했는데. 진이구나. 이렇게 한 대 때려주고, 때려주고, 때려주고. 오케이. 나이스. 내가 이겼다. 오, 프랭크. 프랭크, 와, 체력 높은 거 봐. 프랭크 체력 높은 거. 와, 데미지 들어가는 거 봐. 와, 잠깐만, 와, 방금 눈 버렸다. 눈갱 죄송. <laughs> 다음 판.
야, <laughs> 레이저 쏘는 거 봐라. 바로 마무리 지어주고. 아, 이거 문제야. 내가 파워큐브를 못 먹어. 이렇게 되면. 에임 싸움 들어와. 졌다. 여기에 콜트 2명. 어? 오케이. 뺐다가 먹어주고. 자, 위험한데, 위험하다, 위험하다, 위험하다. 오케이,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나이스. 맞추고. 나이스. 와, 데미지 뭐야. <laughs> 야, 이건 좋네. 확실히 체력 높은 상대한테 강하긴 하네요. 어우, 방금 순간 B 두 번째 공격인 줄 알았어. 오케이, showdown 여기까지 하고, 뭐야. 아, 샌디 스킨 나왔네요. 이건 나중에 사보고. 이번에는 또 제가 가장 좋아하는 브롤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도 나쁘지 않아요. 오케이, 바로 가자. 한번 밀고 들어가 볼까? 오케이. 이러면은 틈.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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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이건 프랭크가 잘했다. 프랭크 칭찬한다. 프랭크 칭찬. 바로 밀어버리기. 야, 쟤네 컴퓨터냐? 왜 한 줄로 모여서 오냐? <laughs> 아니, 쟤네 뭐야? 컴퓨터인가? 아, 컴퓨터였네. 다시 하기 안 되면은 컴퓨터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상대방이. 어쩐지 게임이 쉽더라. 잡아주고. 그렇지. 바로 다이렉트로. 오케이. 브롤 많이 했다. 점수가 66점. 브롤로 많이 올렸네요.